안녕하세요. 다온이에요. 여러분 이제야 진짜 여름이 시작된 것 같지 않으세요? 저는 사실 여태까지 맨날 맨날 긴팔만 입었거든요. 저 오늘 처음으로 반팔 입고 나갔잖아요. 아니 왜 이렇게 후덥지근하지? 너무 습해요. 올해는 진짜 역대급 장마 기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또 여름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바람막이랑 오버핏 반팔들이랑 그리고 키작녀 찰떡 반바지까지 한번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꼭 놓치지 않았으면 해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봅시다. 시작하기 전에 아우터, 반팔, 팬츠 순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도트 무늬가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매력적인 그런 바람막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제 인스타 구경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봤을 법한 고 점퍼인데요. 제가 너무너무 잘 입고 다녀요. 그냥 안에 어떤 옷을 입든 제 하나 걸쳐주면 되거든요. 다 가려지니까 안에 입은 옷이. 특히 저는 여름에 냉방병에 너무 쉽게 걸리거든요. 에어컨이 너무 센 게 너무 추워요. 그래서 꼭 겉옷을 하나씩 가지고 다니는 편인데 그럴 때 입어주기도 너무 좋고 포인트 주기에도 너무 좋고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너무 애정하는 바람막이입니다. 일단 이 실루엣을 보시면 굉장히 오버한 사이즈라는 게 보이실 것 같은데요. 저는 체구도 워낙 작고 152인데도 막 잡아먹힌 듯한 그런 오버사이즈가 아니라 예쁜 오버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자기 체구에 맞춰서 사이즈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미디움이랑 라지가 있는데 저는 미디움을 택했는데 이 정도의 핏감이 나오는 거고 이 파란 색깔 컬러가 딱 뮤트하게 빠진 진짜 진짜 흔치 않은 그런 색감의 점퍼거든요. 근데 얘가 알려드리고 싶은 점이 두께가 엄청 얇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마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조금 두껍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인데 저는 워낙에 긴팔 입는 걸 좋아하고 반팔을 입었을 때 오히려 더 따가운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여름이 너무 더 체감이 되는 느낌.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거 긴팔 너무너무 잘 입어주고 있기 때문에 진짜 강추 드립니다. 다음도 바람막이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시스루 소재의 얇은 윈드 점퍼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거랑 이번에 보여드린 자켓 모두 약간 오버사이즈로 택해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아무래도 아우터들은 안에 뭘 입든 겉에 편하게 걸쳐주기 좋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오버한 사이즈의 아우터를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특히 바람막이류는.
근데 얘도 거기에 너무너무 적합한 그런 핏이었고 얘는 총장이 62cm예요. 이 자체로도 너무 길지 않아서 좋은데 얘는 허리 스트링을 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를 조금 더 원활하게 조절해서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소매가 되게 짱짱하게 잡혀 있거든요. 저는 팔도 짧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보통 막 이렇게 후들후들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얘는 소매가 짱짱하게 잡혀 있어서 이렇게 걷었을 때도 흘러내리지가 않습니다. 나일론 소재라서 발수 능력도 뛰어나고요. 이게 시스루가 너무 시스루면 또 좀 그렇지 않아요? 저는 <laughs> 너무 너무너무 시스루인 애는 안에 뭘 입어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얘는 적당한 시스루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유글걸들 얘가 화이트 자켓이잖아요. 때문에 하의를 어떤 걸 입든 다 잘 어울려요. 진짜. 뭐 청바지를 입어도 괜찮고 그냥 블랙진을 입어도 괜찮고 반바지도 치마도 진짜 다 잘 어울린다. 이제부터는 반팔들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비터셀즈의 반팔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릿한 크림 컬러에 피치 프린팅이 너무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요 비터셀즈만의 이 산뜻한 무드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하나 입는 순간 핀턱깔! 뭐 아무튼 제가 이걸 입어보고 느낀 점이 생각보다 스탠다드 핏입니다. 체구가 작은 저에게 이 정도로 스탠다드한 핏이라는 건 아마 오버핏을 원하시는 분들은 라지로 가야 하실 것 같아요. 이 쏟아지는 화이트 색상의 티셔츠들 사이에 너무너무 잘 자리 잡은 예쁜 크림 컬러의 상의이다. 다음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얘는 킥이 있어요. 프린팅에 예쁘고 귀여운 거 다 갖다 집어넣어놨거든요. 토끼랑 리본이랑 곰돌이랑 뭐 아무튼 그냥 그 귀여운 걸 싹 다 총집합해놨기 때문에 안 예쁠 수가 없습니다. 이 프린팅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보자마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그런 티셔츠인데 얘는 총장이 71cm예요. 제가 가지고 온 제품들 중에 오늘 기장도 제일 길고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반팔 티셔츠 중에서도 가장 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이 티셔츠는 제가 요리조리 매치를 해본 결과 화이트 컬러의 하의랑 입었을 때 가장 빛을 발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프릴 숏팬츠나 아니면은 화이트 컬러 스커트 같은 걸 입어줬을 때 가장 그 소녀소녀한 무드가 잘 담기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화이트로 쫙 맞춰가지고 코디를 한 다음에 가방이나 액세서리 같은 걸로 포인트 주면 정말 정말 예쁠 겁니다. 면 100%라서 그냥 보들보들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오히려 저보다 체구가 크신 분들은 더 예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엘리오티의 반팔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얘는 그레이 색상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그런 반팔티예요. 아마 라이트 톤이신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라이트 톤들은 대비감이 없을수록 잘 받잖아요, 얼굴이. 근데 얘는 강하지 않은 회색 컬러에다가 이 스트라이프 패턴 자체가 잔잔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대비감이 적은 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한테, 마치 저처럼 그런 분들한테 더 잘 받을 그런 티셔츠거든요. 그래서 꼭꼭 소개를 드려보고 싶었고, 이 티셔츠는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그렇고 핏도 그렇고 데일리하게 꾸안꾸로 휘뚜루마뚜루 입어주기 좋은 그런 티셔츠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단정하면서도 막 너무 격식을 차린 느낌보다는 캐주얼한 무드도 가져가기 때문에 스커트든 청바지든 반바지든 뭐 다 잘 어울릴 그런 티셔츠입니다. 상세 페이지를 보면 모델분께서는 슬랙스에 벨트까지 해서 마치 직장인들이 입기 좋은 그런 코디로 또 입어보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이런 격식 차린 무드를 가져간다기보단 조금 더 캐주얼한 하의나 가방들 활용해서 입어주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하의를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확 바뀌는 그런 활용도 높은 티셔츠라고 정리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바시카의 반팔 티셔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컬러인데 거기에 장미 프린팅이 예쁘게 들어간 그런 티셔츠입니다. 이 프린팅의 색상이 네이비 컬러란 말이죠. 그래서 하의를 청바지를 입었을 때 또는 뭐 네이비 컬러의 하의를 입었을 때 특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네이비 컬러의 쇼츠랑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여러분도 이런 청이나 네이비 컬러의 하의가 있다면 이 제품 눈여겨보시면 같이 코디해서 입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 제품이 총장이 60cm인데요. 막상 입어봤을 때 너무 방방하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잡아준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면 100%가 아니라 폴리에스터가 섞인 혼용 원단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래서 세탁했을 때 변형이 적습니다. 그리고 신축성이 정말 정말 좋아서 쫀쫀하고요. 그래서 터치감도 너무 좋다. 사실 여름에는 그냥 이런 기본 흰 티에 프린팅 하나 박힌 게 가장 손이 많이 가지 않나요? 그냥 아, 뭐 입지? 싶을 때 입으면 실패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소장해 두시면 손이 정말 정말 여름 내내 많이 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바시카의 티셔츠를 하나 더 가지고 왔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통틀어서 가장 어두운 컬러의 반팔인데 차콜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브랜드가 이렇게 단색 컬러의 배경에다가 프린팅 하나 넣는 거 되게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프린팅은 꽃이 들어가서 어쩌면 조금 흔하다 싶을 수 있는데 이 꽃의 컬러가 하늘색이랑 연보라색입니다. 여기서 여름 무드가 확 느껴지죠. 그리고 사이즈도 여유로운 편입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휘뚤마뚤 집 앞에 잠깐 나가거나 꾸안꾸룩으로 활용해주기 너무너무 좋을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상의가 차콜 컬러가 되다 보니까 하의를 화이트로 입어줬을 때 더 예쁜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화이트 컬러의 하의를 하나 가지고 계시다면 얘랑 입었을 때 정말 정말 예쁠 겁니다. 그리고 왜 막 떡볶이 이런 거 먹으러 갈 때는 괜히 어두운 컬러의 상의를 찾게 되잖아요. 그럴 때 입어주기에도 좋고 부담 없이 그냥 손 자주 가게 될 그런 티셔츠로 추천해드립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반바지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작녀가 반바지 찾는 거 진짜 쉽지 않은 거 아시죠? 다리가 예뻐 보이는 그 기장에다가 허리까지 맞아야 되는데 허벅지가 강조되면 안 돼. 이 모든 조건을 부합한 바지를 딱 두 개 가지고 왔는데 활용도가 진짜 기깔나니까 주목하세요. 첫 번째로 들고 온 팬츠는 몽돌의 레이스 팬츠입니다. 이 팬츠는 사실 제가 몽돌 광고를 했던 그 제품인데 그때 촬영을 하고 다시 보내야 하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얘가 너무너무 예뻤어서 그때 블랙 컬러를 보여드렸잖아요. 걔를 그래서 다시 제가 샀습니다. 지그재그에서. 그러고 입는데 활용도가 진짜 너무 좋고 이 팬츠 하나로 러블리함이 극대화된단 말이죠. 그래서 화이트 컬러도 제가 내돈내산한 그런 팬츠인데요. 그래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일단 이렇게 밑단에 프릴이랑 레이스로 포인트를 준 팬츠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지인데 약간 치마 같기도 해서 더 매력적이에요. 치마보다는 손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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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는데 그 특유의 러블리함만 up시킨 그런 팬츠입니다. 심지어 허리도 딱 맞고요. 기장도 너무 좋아요. 저는 기장이 허벅지에서 너무 내려오면 다리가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좀 짧은 팬츠를 선호하는 편인데 또 막 그렇게 너무 짧은 팬츠는 또 허벅지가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까다로운 조건에 부합한 반바지다. 허리에 스트링도 있어서 사이즈 조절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블랙 컬러는 상관이 없는데 화이트 컬러의 팬츠라고 생각을 하면 비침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얘는 안감을 덧대어줘가지고 비침 걱정이 정말 덜합니다. 그럼에도 저는 그냥 화이트 컬러의 하의를 입을 때는 스킨 톤 속옷을 입어주기는 해요. 그냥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정말 비침이 하나도 없다.
이 팬츠는 반팔이랑 궁합도 너무 좋고 제가 첫 번째로 가져왔던 그 바람막이 있죠? 거기에다가 블랙 컬러 쇼츠 입었을 때도 정말 정말 한순간에 사랑스러워져 버리는 그런 코디 치트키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완강추를 드립니다. 심지어 직잭팟이라서 지금 세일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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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거든요. 지금이 기회예요. 진짜 진짜 활용도 높습니다. 그냥 바지 입었을 때보다 볼륨감도 있어서 암튼 진짜 좋아요. 마지막 제품인데요. 프렌치오브의 반바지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제품은 그냥 딱 핀터 감성입니다. 이 트랙 라인을 레이스로 바꾼 팬츠인데요. 오밀조밀한 플라워 패턴이 과하지 않은 적당한 두께감으로 들어가서 딱 룩의 포인트만 예쁘게 됩니다. 과하지 않아요. 또 과한 거는 잘 못 입고 다니지 않습니까? 근데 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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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이 제품이 리뷰를 보니까 총장이 짧다는 리뷰가 꽤나 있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좋아. 총장이 33cm더라고요. 근데 저는 딱 이런 기장감을 정말 정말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호다닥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허리도 30입니다. 이게 30에서 50까지 고무줄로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다는데 최소가 30이니까 저한테 진짜 너무너무 딱 맞았어요. 불편하지 않고 편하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면에서도 디자인 면에서도 제 마음을 너무너무 확 잡은 그런 팬츠라서 소개를 드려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이 바지 위에 럭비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입어도 예쁘고 블라우스 매치해도 예뻐요. 이 제품이 반바지랑 긴 바지 버전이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긴 바지는 아무래도 저한테는 길 것 같더라고요, 총장이. 그래서 숏 버전으로 선택을 했는데 정말 정말 후회 없습니다. 너무 예뻐요. 나중에 가을 되기 시작할 때 위에 긴팔이랑 아래 숏팬츠 조합 있잖아요. 그렇게 입어도 너무너무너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들은 모두 소개를 드려본 것 같아요. 진짜 알차죠? 진짜 괜찮죠? 장마철에 입기에도 너무 좋고 그냥 여름 내내 휘뚤마뚤 코디 활용도도 진짜 미칠 겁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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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제품들을 꼭꼭 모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더보기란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여름이 시작돼서 땀이 삐질삐질 나는 것 같은데 더운 날 옷 불편한 거 입으면 더 화나잖아요. 그니까 예쁜데 편한 걸로 우리 똑똑하게 입읍시다. 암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럼 우리는 또 봐요. 안녕.